2025년 6월 18일 두산 베어스가 삼성에게 3대6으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두산과 삼성은 9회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연장으로 승부를 이어갔는데요. 그리고 두산은 10회 말 디아즈의 끝내기 3런 홈런을 얻어맞으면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두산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팀은 왜 용병 없지? 민석이가 저렇게 던져줬으면 오늘 같은 경기는 이겨졌어야지. 아니 저 울고 있다고요 지금. 우리는 왜 용병이 없는 건데. 선생님 디아즈라뇨 디아즈라뇨. 디아즈도 피했어야죠. 그리고 민서가 너무 잘했다. 오늘 원래 최원준 선발인데 아무래도 이 선발 자리에 마가 낀 게 분명해. 민석아 너 오늘 정말 잘했어. 진짜 기특해. 안타 10개인데 삼진 13개. 오늘 삼진 먹은 애들은 특타 1000개씩 돌리고 자라. 최민석 빼고 다 나가. 최민석 빼고 다 걸어와. 외국인 타자는 저런 맛에 쓰는 거지. 중요한 득점권에서 쳐주고 필요할 때는 큰 거 한방. 삼성은 용병 있으니까 다르긴 하네 확실히. 우리도 용병 쓰는 게 어떤? 김택연 3타수 묵방인 구자욱 왜 거른 거임? 쓰리볼이어도 투스트 잡았던 기억이 많은데 아무리 쓰리볼이어도 그렇지 왜 거른 거지. 오늘 같은 경기는 잡을 수 있는 경기 아니었냐? 우리는 전력 분석원이 없는 거죠? 진 것도 빡치긴 한데 용병 차이 진짜 개심하다. 오늘 경기량 디아즈 of 디아즈였음. 그리고 디아즈 몸쪽에 강한데 왜 자꾸 볼배합을 몸쪽으로 가는지 이해가 안 감. 우리 팀 전력 분석 코치는 정말 뭐하는 사람이죠? 도대체 뭐가 문제냐? 80만 디아즈는 홈런 뻥뻥 치고 100만 케이브 콜어비는 택연이가 왜 덤탱이를 맞아야 하는가? 택연아 왜 그렇게 된 거냐? 왜 매번 나올 때마다 홈런 맞고 끝나는 거야? 디아즈 같은 외인 데려와라. 100만 달러로 이런 용병을 데려오길 바라지 않았다. 이영하 2이닝 갔어야지. 요즘 최지강 제일 별론데 어이가 없다. 정수빈 크크 조용히 득타율 1할대로 떨어짐. 혹시나 하고 응원하다 역시나 하고 처발리는 경기가 몇 번째인지. 잘하던 선수들도 계속된 패배의 폼이 망가지는 게 보이네요. 똑딱이 형님들 장타 좀 쳐봅시다 잼날. 민석씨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김택연이 오탄이냐? 왜 그렇게 믿는 거야? 진짜 얘가 디아즈를 이길 것 같았냐? 디아즈 얘는 삼진 아니면 장타인데 뒤에 선풍기 마냥 배트 붕붕 돌리는 강민호 놔두고 안타 하나면 끝나는 상황에서 삼진 아니면 장타 둘 중 하나인 디아즈를 상대. 진짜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김택연은 뭐하냐. 하 두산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9회 초 실점 안 했으면 승리로 끝났잖아. 꼭 다 이긴 경기에서 실점해서 동점 만들어서 연장전에서 역전을 당하더라. 언제까지 한심하게 야구할 거냐. 중심 타선 플러스 용병 탓이 제일 크지. 점수도 못 내. 중요한 상황에 해결도 못해. 뭐 어쩌자고요. 어제도 임종성 홈런으로 1점 낸 거 나만 아나? 김민혁은 좀 빼라. 그리고 공을 아예 맞추지를 못하더라 진짜. 올해는 두 번 다시 없을 배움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수들 내년엔 포텐 터져서 오늘 같은 경기 다 주워버리고 증명하자.